Someday we'll leave this world of sin with all its dark despair, and like Elijah rise to meet our Savior in the air. We'll be caught up in a chariot of clouds. We'll be caught up in a chariot of clouds, like Elijah of old to the mansions of gold. We'll be caught up in a chariot of clouds.
Then faith at last will turn to sight as heaven looms before. And in
그래서 이거 번호를 이렇게 가려 주셔도 되는가 모르겠네. 난 이거는 게 처음이네.
어느 거요?
일부러 가리셨네.
예, 요즘 그래도 된다 그래서 뒤에 가려서.
어?
아니, 다 일러달라고 그러면 제가.
혹시 뭐 만약에 안 되면 이거 다시 찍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예, 그건 그럴게요. 그래서 거기도 뒤에는 적지 않았는데, 필요하다고 그러시면 제가,
아니, 이거 저 서류 제출할 때는 주셔야 돼. 써주셔야 돼. 차라리 이거는 미리 좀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이건 서로 간에 믿고 하는 거니까.
그럴까요? 거기 볼펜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차대 번호는 맞는데,
거기는 필요 없어요.
예.
만약에 하시게 되면 한 장은 그분이 작성하셔서 우편으로, 네, 보내주시면.
그렇죠. 그렇게 해서 보내주시라고 해요. 이거 좀 다시 한번 좀 넣어주시고요.
여기 같아요. 요 안에.
글쎄요, 소리가 이 부분에서 나는데,
여기서 나는 것 같아요. 어저께 인터넷에 또 검색을 해봤더니요.
예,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 우리 미라주 카페에 여기가 이제 부러져가지고 저기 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예, 아, 그렇죠. 부산수님, 아,
여기 보시면은 여기거든요. 이걸 떼어냈을 때, 그러니까 이분이 여기가 이제 부러졌거나 금이 가가지고 제 거는 혹시 저게 <clears throat> 완전 부러지면 소리가 크대요.
어, 어,
근데 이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금이 갔거나 혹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예.
여기서 나는 것 같아요.
일단 가서 뛰어봐야 아는 일이네. 거기 가서.
네.
알았습니다. 내가 잠깐 좀 우선 시운전 먼저 좀 해보고.
네.
예.
로드캡틴님. <laughs> 예. 어제까지만 해도 참 시겁했는데, 우리 로드캡틴님이 수고를 많이 해주셔서 우리 구매자도 참 아주 너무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실례 좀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소리 좋네. 부드럽고. 네? 클러치 조작도 편하고 좋네. 아, 진짜 캡틴님 수고 많이 했다.
<laughs>
응.
조금 기다려 오르막길. 뭐 대구 경북의 아들 뭐 와가지고 해달라고 하면 내가 일을 처리를 못.
그래, 맞아. 돈도 안 되면서.
네, 네. 인터넷에 다 가격 다 알아보고
응.
부품 구매해가지고 와가 공임 안다고 찾아와 공임 예를 들어서 3만원, 4만원, 4만원 비싸다.
에이, 좀스럽게, 이거 뭐야, 이게.
그러니까 차라리 손 안 대는 게 해주고도 요거도 먹는다.
그럼, 그럼, 그럼. 아니, 나도 그래. 나도 운송비 받는데, 내가, 뭐, 처음보다 내가 운송비를 좀 센 거는 사실인데, 사실대로 얘기하면, 그래도 우리 미라주 회원이라면 나도 최대한 절충해 주거든. 근데도 뭐 가격 가지고 싸니 비싸니 그러면 해줄 마음이 안 생겨. 그냥 편하게 하라 그런다고. 아, 차라리 할리 카페 사람들은 내가 달란 대로 주거든. 나를 시켜 먹으려면.
예.
응? 그게 낫지 뭐, 차라리.
그게
워낙,
돈이 단가가 세면은 또 모르는데 이제 가벼운 거 국산차 싣고 간다고 뭐 자꾸 공임은 어차피 똑같다. 큰 차로 만지나 뭐 적은 차로 만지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타이어 하나 갈고 뭐 3만원, 2만원, 2만 5천원, 3만원, 4만원 비싸다. 그런 말 안 하는 게 맞다니까.
그러니까.
괜히 해주고도 아 내한테 누구한테 가니까 금액이 비싸다라 해도 괜히 소문 나쁘면은 도로 이미지만 나빠진다.
응, 맞아요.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타이어 가면 타이어 매장에 가가
아니, 오늘 저녁 식사라도 했어야 되는데 미안하고, 내가 하여튼 조만간에 들려서 같이 식사를 합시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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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서 가요.
예? 수고했어. 가요. 예, 예, 그래요. 예, 이제 좀 있으면 부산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잘 있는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예, 안전 운송하겠습니다.
일단 지금부터 이거 세워놓을게요.
예, 예.
지금 타면서 느끼는 거는요, 소리가 지금 엄청 부드러워요. 그 무슨 할리, 엊그제 탄 할리 엔진 그런 비슷한 소리가 나거든요.
헬멧 같은 건 안 줘.
에?
헬멧은 안 줘.
예, 헬멧은 없어요. 아, 참, 여기 서류가 이 사이드백 안에 있거든요.
잠깐 여기더냐 저기더냐.
서로 보내주라더라고.
예, 여기 있죠. 예.
이건 뭐예요?
그건 매뉴얼.
아, 이 키, 이게 비싼 키고.
예. 매뉴얼이고.
이거 가져가야 되고.
일단 잠궈놓게. 키 하나, 이거 있는 거 챙기시지?
예. 나누면 되지 뭐.
그냥, 아니, 그래서 챙겨요, 사장님. 이거. 분실을 되면 뭐 하니까.
아, 요거 뭐 조작법 이거 보면 되겠네.
예, 그렇죠. 아니, 그 내가 이제 알려드릴게.
대충 가르쳐주고 가면 기름 넣는 거하고만 가르쳐주면 되겠네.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예. 기름 넣는 거 막, 기름 넣는 거하고 뭐.
이거는 뭐, 떼버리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나는 이거 이쁘네.
예. 예, 그럼 하시고. 그러면 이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키를 이겁니다.
그리고, 아, 킥박도 거기 있고. 예.
꽂았죠. 윙 소리가 나죠? 그 바늘이 일로 갔다 이렇게 한번 가거든.
예. 예.
그때 이제 시동을 걸어 N 상태가 녹이야.
예.
그때 이제 클러치를 붙잡고, 왼쪽.
아, 그건 알아요.
예.
기름은, 기름 요거에.
예, 요거 열면 돼요.
예.
예, 열쇠. 예, 이거 빨간, 까만 거.
열쇠,
까만 열쇠를 꼭꼭 돌리면 돼요. 아니, 저걸로 꼭꼭 돌면 돼요, 돌려요.
아, 요거. 아. 이 기아는 앞으로 밟으면 2단.
똑같아요.
돌리면 2단.
2단, 예, 3단, 4단, 5단까지 있어요.
뒤로 누르면, 기아를 중립으로 하면 중립으로, 가운데로 하면 중립이고, 가볍네, 그러면.
예, 5단까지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딴 거는 다 똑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요 라이트는, 이거 지금 순정이에요.
예. 좀 시원찮네.
이거를 LED 라이트를 갈아달라 해서 구경에 가서, 그럼 그것도 한 10만원 내지 15만원 사이인데, 모르겠어.
예. 예. 예.
더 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하여튼 20만원 안쪽이니까, 그걸로 하면 야간에도 환해.
예. 그렇지.
뭐, 딴 거 할 필요 없어. 그거만 해도 아주 환하고 좋습니다.
예.
예, 뭐, 거기다 뭐 펜싱 라이트 이런 거 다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야간에 뒤에 다 오는 차들을 대비해서 여기다가 저 LED 줄 있잖아요.
예.
한 두 줄 정도 해달라 그러세요.
어, 예.
예? 배터리가 이거 12A 최고 높은 거로 갈아놓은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넉넉히 쓰실 수 있어요.
예.
예, 뭐 여기다 하든지 여기다 하든지 간에 하여튼 그건 취향대로 하시고, 그러면 야간에도 이제 사인성이 좋잖아요.
그렇지.
예.
구청에 가서 등록만 하면 되죠? 네네네, 그렇죠. 신분증 가져가시고, 도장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시고, 네, 그러면 됩니다. 포크레인님의 미들급 입문을 축하드립니다. 늘 안전운행 하시고, 또한 사고 없이 잘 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